안녕하세요. 건설e음 홈페이지 개인편 로그인, 회원가입, 회원통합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건설e음 홈페이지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원활한 이용을 위해 크롬 브라우저에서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 방법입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근로자 하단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회원가입은 개인 회원의 이용 목적에 따라 회원가입 경로가 서로 다르게 제공됩니다. 회원가입 버튼이 메인 화면에 직접 노출되지 않기 때문에 먼저 본인의 이용 목적에 맞는 메뉴로 이동하셔야 합니다. 개인 회원의 회원가입 경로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훈련 참여 희망자, 구직 서비스 사용자, 증명서 발급 등 목적별 회원가입 방법을 순서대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훈련에 참여하실 분들의 회원가입 방법입니다. 메인 페이지의 상단 훈련, 교육을 클릭한 후 훈련 과정으로 들어갑니다. 원하는 훈련을 조건이나 훈련 차수명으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 훈련 과정 목록 중 하나를 골라 원하는 훈련을 클릭합니다. 원하는 훈련 과정의 상세 내용 확인 후 맨 하단의 훈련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팝업 창에서 확인 버튼을 누른 후 로그인 페이지에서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구직 서비스 이용자의 회원가입 방법입니다. 상단 내비게이션 바에 구인, 구직 메뉴를 클릭한 후 서비스 이용 안내를 선택합니다. 서비스 이용 안내를 클릭하면 하위 메뉴로 무료 취업 지원 사업 안내가 표시됩니다. 해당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취업 지원 서비스 이용 방법을 확인하신 후 구직 신청 등록 버튼을 클릭하세요. 팝업 창에서 확인 버튼을 누른 후 로그인 페이지에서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증명서 발급 서비스 이용자의 회원가입 방법입니다. 증명서 탭에서 기능등급 증명서 메뉴를 클릭하면 증명서 발급 안내가 표시됩니다. 해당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기능등급 증명서 발급 안내문을 확인하신 후 증명서 발급 신청 버튼을 클릭하세요. 팝업 창에서 확인 버튼을 누른 후 로그인 페이지에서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약관 동의에 체크하시면 인증하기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인증하기 버튼은 카카오톡, 네이버, 패스 등의 인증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휴대폰 인증하기는 본인의 전화번호로 인증하는 간편인증 팝업이 호출됩니다. 약관 동의를 진행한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정보를 입력한 후 가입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로그인하기 버튼 클릭 시 로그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다음은 로그인하는 방법입니다. 초기 화면에서 근로자 하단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등록 시 사용하셨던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 인증 방법을 선택합니다. 인증 방법은 카카오, 네이버 등 간편 인증 방법과 휴대폰 로그인으로 인증할 수 있습니다. 인증 절차를 완료하시면 로그인이 완료됩니다.
마지막으로 회원 통합 방법입니다. 로그인 시 회원정보 통합 안내가 뜰 경우 회원정보 통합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개인정보 입력 후 약관에 동의하시고 인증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간편 인증에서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한 후 인증을 진행해주세요. 근로자 회원 통합을 위한 약관 동의를 진행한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정보를 입력한 후 회원 통합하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그럼 로그인, 회원가입, 통합까지 완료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